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잘 달려오셨죠? 오늘도 믿음 안에서 달려가시고 특별히 내일 거룩한 주일 기도하며 또 기대하며 준비하는 우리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삭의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반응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드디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결혼을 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사라는 이삭의 결혼을 보지 못하고 죽었죠. 사라의 나이가 구십 세에 이삭을 낳았고 백이십칠 세에 죽었으니까 사라가 죽던 해에 이삭의 나이가 서른일곱 살인 거죠. 그 뒤에 장가를 들었으니까 아마 장가 갔을 때 나이는 사십여 세쯤 되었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늙은 종을 불러서 며느리감을 구해오라고 당부를 합니다. 멀리 하란까지 가가지고 이삭의 신부감을 구해오라 그러죠. 이 과정에서 등장하는 세 종류의 사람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좀 나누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반응입니다. 아브라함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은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브라함이 이 늙은 종을 철저히 신뢰했다고 하는 겁니다. 백 세에 얻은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구하는데 자기가 친히, 물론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늙은 종을 불러서 어, 당부를 하죠. 아마 젊은 시절부터 아브라함과 함께 했고 또 아브라함의 재산의 모든 관리를 다 맡길 정도로 신뢰하는 그런 종이었습니다. 아들 이삭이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기 가정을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는 그런 종입니다. 그러니까 믿고 맡길 수 있는 아주 귀한 종인 거죠. 주변에 이런 사람 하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 대한 무한 신뢰를 아브라함이 갖고 있습니다. 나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셨고 떠날 때 그렇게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가나안 땅을 주셨고 지금까지 부요하게 하셨고 자기가 가는 길목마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셨고 약속하신 대로 아들 이삭도 주셨고 이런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들 이삭의 부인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에게 당부하기를 하나님께서 너보다 먼저 가서 다 예비하셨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서 어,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종의 관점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며느리감을 구해오라고 하는 당부를 들었을 때 그 책임감에 얼마나 많은 중압감을 느꼈을까요? 사명은 중압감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뭔가를 맡겨주셨을 때는 다 그런 부담감들이 있는 거죠. 잘해보려고 하는 부담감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성실하게 잘 감당해야 된다고 하는 중압감도 있는 거죠. 어, 더더군다나 이 아브라함에게 명을 받은 이 종이 가까운 곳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멀리 하란까지 가서 찾아와야 되는 그런 사명을 받습니다. 어, 이 종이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면서 조건을 제시하죠. 하나님, 우물가에서 내가 여인을 만났을 때 내게 물을 달라고 했을 때 나에게 물 줄 뿐만 아니라 내가 데리고 간 이 낙타에게도 물을 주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비하신 그런 며느리감인 줄 내가 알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하란을 갑니다. 하란의 우물가에 만나, 갔는데 리브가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게 됐죠. 기도한 대로 부탁을 했더니 자기에게도 물을 주어 축축이 적시게 하고 함께 있던 낙타에게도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가 전부 물을 먹이는 겁니다. 이게 물을 먹인다는 게 쉬운 게 아니죠. 옆에서 수돗물 틀어가지고 먹이는 것이 아니라 깊이 판 우물에 들어가서 물을 떠다가 줘야 되는데 낙타가 물을 또 얼마나 많이 먹습니까? 근데 그것을 묵묵히 감당하는 이 여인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여인이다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이 리브가의 집으로 어, 유숙을 청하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그 리브가의 부모에게 또 가족들에게 설명하고, 그리고 결국 이삭을 배필로, 이삭의 배필로 리브가를 데리고 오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는 대로 따라가면서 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이 종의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문제가 있을 땐 기도해야 되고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브가의 가족들의 반응입니다. 이 종이 리브가의 집에 머물면서 가족들에게 자기가 이곳에 온 이유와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들을 쭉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이렇게 진행된 것까지도 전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이 가족들의 반응이 참 은혜가 됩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이렇게 말하죠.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여기 리브가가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께서 명한 대로 주인의 아내가 되게 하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두 가지죠. 여호와로 말미암았으니, 여호와의 명령대로.
이들의 시각은 이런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런 일이 생겼고 주님의 명령대로 데리고 가라는 겁니다. 이들의 시각은 여호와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 믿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기꺼이 자기 딸을 처음 보는 이 종에게 내주고 먼 길을 시집 보내보는 것을 보게 되죠. 자기 딸을 어떻게 이렇게 내보낼 수 있을까? 믿음이 아니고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에 대한 확신, 또 앞길을 순조롭게 이끌어 달라고 하는 종의 기도, 또 여호와로 말미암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순종하는 이런 모습들, 우리 신앙에 가장 필요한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는데 이런 믿음과 시각을 가지고 또 기대감을 가지고 인도하실 것에 대한 확신, 또 순조롭게 진행하실 것에 대한 확신, 내 삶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진행된다고 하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다스리실 주님을 믿고 기꺼이 기쁨으로 담대하게 믿음을 발걸음을 옮겨놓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